이번 시간에는 생년월일과 성별 말씀드릴 건데, 이분은 미스터 트롯 투에 나오시는 분이에요.
예. 음.
이름은 밝히지 않고 네, 앞으로의 운기는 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생이에요.
음. 누군지는 이제 모르고요.
예.
깊은 여운을 남긴다. 심, 그러니까 여기 나의 심중을 울린다. 이분은 이제 소리하는 사람이니까 소리 하나로 밥 먹었는데 배가 그동안 배가 너무 고팠네. 이분 실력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묻혀있던 사람, 그렇게 크게 어, 빛을 보거나 이름을 내보내, 내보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실력은 단단하게 어, 밟고 올라온 사람으로 들어서서 보여요. 음. 이 사주로 보면 이제 희망, 이제 희망이 보인다. 서른여섯에 이분이 운이 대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거든요. 서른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에 이분은 어, 소리 한번 난다. 큰, 뭐 큰 소리, 그러니까 뻥 하고 소리 한번 난다.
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어. 나의 실력을, 이분 이런 얘기를 해. 나의 실력을 내가 아직 다 몰라. 그러니까 무한 가능성을 두고 얘기하는 거겠죠. 아직 나도 다 잘 몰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본인이 이 좀 자뻑이 강하구만. 본인이 자기 소리에 자기가 솔직히 놀란대. 음. 그러면 이분은 유머도 있고, 어?
네.
재치도 있고, 어? 욕심도 있고 이런 사람이야. 근데 사주상으로 봐서는 그렇게 환경이 좋은 가정환경은 아니에요. 이 사주로 볼 때 그래서 많이 공부를 많이 했다든지 좋은 환경, 부유한 환경에서 자랐다든지 이런 분은 아니세요. 그러니까 피 끓고 애 끓는 노력으로 요만큼 오지 않았나. 이제 그 수고하고 고생한 그, 음, 보상이 어, 올해 내년에 크게 한번 뻥 하고 터지지 않을까. 아주 자신 있어. 아주 막 아주 자신 있어갖고 몸이 그냥 둠칫둠칫 움직여요. 이렇게 자신감이 있으면 승리를 하지. 그리고 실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람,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얼마만큼 울릴 것이냐, 어, 얼마만큼 다 진실로 다가갈 거냐, 이것이 중요한데, 나 놀 준비 됐어요 이래. 음, 음, 음.
오,
풍악 딱 올려주세요 그러면 나 놀 준비 됐어요 하고 딱 흥겨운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즐기는 자는 못 이기는 거거든. 어, 다 즐겨. 어, 좋대. 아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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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 <laughs> 좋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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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어, 어,
음. 여기다가 뭐 일, 일생에 때 생명을 걸었, 목숨을 생명을 걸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지만, 어, 내가 뭐 탑에 올라서지 않는다 해도 이분은 굉장히 유쾌하게 즐겁게 호탕하게 받아들일 난 자세 준비가 되어 있어.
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니까 굉장히 호탕한 사람이에요. 사람 자체가. 그래서 나무랄 것은 없어요. 자신감 아주 좋아요. <laughs>
이분의 내년 운세, 이십삼 년도의 운세는 전반적으로 좋은 편인가요?
신, 신명이 올랐는데 신이 났는데 이건 좋은 거죠. 신이 났잖아. 나 놀 준비 됐대잖아. 어, 나 준비됐어요 이러잖아. <laughs> 나 이제 시작해요. 나 가요. 어? 그러면서 가는 사람을 어떻게 이겨. 그죠? 아, 즐겁대요. 그래서 내년 운수는 아, 이분은 결혼 안 하셨나 보다. 내년 운수는 혼사는 아직 없어요. 이분 결혼 안 하신 분이야. 혼사는 아직 들어오지 않고 혼사를 하겠다는 각오는 아직 없어. 이분이. 어. 내년은 그냥 항상 휘파람 소리야. 즐거워요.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그런 해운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전운이 상, 상승을 하니까 더욱더 어, 좋겠죠. 그쵸? 아주 그냥 공공칠 가방, 그 뭐야, 그 가방, 응? 가방에 금전을 가득가득 담고 다니는 그런 형구, 그런 행보가 들어서서 보입니다. 어, 어느 분인지 모르겠지만, 음, 대길하게 운이 대길하고 향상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년에 굉장히 이분도 상당히 길조. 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오, 좋네요.
내 실력에 내가 놀랜대잖아. 그 정도로 자신감 있는 사람을 어떻게 이겨. 좋습니다. 음, 놀 준비가.
이분은 가수 나상도 씨입니다.
<laughs> 몰라. 난 모르지.
네.
응. 나상도, 아, 이게 자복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야. 아, 나 같은 실력자가, 아, 이렇게 재야 있을 일이 아닌데, 아, 너무 즐거운 거야. 아주 기뻐, 이분이. 응? 본인이 본인을 자축을 하고 이러고 들어서서 와요. 이분도 실력자예요. 이제 준비가 되신 분이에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할게요.